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요가 강사 한관식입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신나고 유익한 요가 여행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요가란 숨결을 느끼며 내 마음을 찾아 떠나는 몸의 여행이다 라고 합니다. 즐거운 여행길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혈풀기는 어깨 관절 풀어내기. 어깨가 뭉치면 만사가 뭉치고 어깨가 풀리면 만사가 풀린다 라고 합니다. 우리 어깨를 아주 수시로 자주 풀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어깨 봉우리 견봉에다 손을 얹으시고 편안하게 어깨를 느끼면서 돌려주세요. 네, 팔꿈치 주관절이 하늘을 치켜 올리는 느낌으로, 척추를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네, 손은 되도록이면 귀 가까이 스치도록 해주세요. 자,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입꼬리 살짝 올리시면서 여덟. 자, 이제 뒤 방향으로요. 하나. 자, 앞으로 했을 때는 팔꿈치가 살짝 만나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위로 올렸을 때는 손이 귀를 살짝 건드리는 느낌으로 크게 서클, 원을 돌려주세요. 자, 어깨 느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손을 쭉 뻗어서 만세 하셨다가 크게, 자, 크게 원을, 자, 파장을 크게 해주세요. 으라차차차차. 자, 어깨 느낌. 손을, 손이 밖으로 펼쳐지는 원심력이 되면서 어깨로 기운이 들어오는 구심력의 원리가 있어서요. 자, 어깨가 건강해진다 라고 합니다. 자, 크게 서클 크게 돌리면서 으라차차차차. 네, 어깨 계속 느껴, 느끼시면서 하시나요? 으라차차. 자, 한 번 더 크게 손 치켜 올리셨다가요. 뒤로 되도록이면 뒷공간으로 둘, 셋, 바로. 자, 이제 손을 최대한 뒤로 들어 올리시고 앞으로 내리시면 되세요. 자, 크게 서클.
네, 어깨 느끼면서, 자, 어깨 견관절이라고 하죠. 자, 어깨가 뭉치지 않게 둘, 셋. 자, 크게 서클, 으라차차차. 자, 어깨 관절 계속 집중하시면서요. 자, 어깨, 어깨, 어깨. 둘, 셋, 바로. <laughs> 자, 어깨를 한번 들쑥들쑥 들었다 놨다 하세요. 그래서 항상 긴장했다가 풀어주시면서, 자, 어깨 먼지 털듯이 어깨가 뭉치지 않게 자주자주 어깨 관절 풀기 하시면 좋으시겠어요. 자, 오늘의, 오늘의 요가 자세는 우리 악어 자세라고 하는데요. 아주 악어백, 네, 왜 악어 자세라 했을까 그랬더니 악어백이 옛날에 좋았다. 그래서 우리 건강한 백 하나 만들자라고 해서 그렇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자리에 바로 천장을 보고 누우실게요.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누우셔서, 자, 나의 등허리 어깨 바닥 가까이, 네, 밀착밀착 들었다 놨다 하시면서요. 자, 어깨 정렬, 나의 등 허리 정렬 가지런히 해주시고, 자, 두 손은 어깨에서 편안하게 수평으로 수평으로 열어주시고, 자, 손바닥 바닥 가볍게 눌러주시고요. 발도 뒤꿈치 모아서 가지런히 뻗어주시고, 자, 손끝 발끝에 집중했다가 긴장했다가 이완 후 풀어주시고, 자, 긴장해서 꾹꾹꾹꾹꾹 풀었다가 네, 후. 다시 한번 꾹 눌렀다가요. 긴장 긴장 또 이완 둘, 셋, 후. 네, 가볍게 발끝도 한번 쳐주시고, 자, 우리 악어 자세 좌우 균형, 네, 우리 골반, 어깨, 허리 다 좋게 아주 토탈 토탈 좋아지는 그런 동작이다 라고 생각하셔서요. 자, 오른발 수직으로 올려주세요. 우리 골반, 무릎, 발목 수직으로 마치 기둥을 만들어 주시고요. 반대쪽에 왼발 무릎 바닥에 꼭 눌러내면서 우리 고관절에 집중 한번, 네, 자극에 집중해 주시고, 조심스럽게 오른발이 나의 왼손 가까이 다가가시고, 자, 어느 정도 다가갔다라고 마음 먹으셨을 때 고개 돌려서 나의 반대쪽 오른손 바라보세요. 자, 골반 어깨 느끼면서 내 어깨가 뜨지 않게 어깨는 바닥 꾹 눌러내면서 호흡 천천히 들숨날숨. 자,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고관절 어깨 집중.
자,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이제 오른발을 다시 수직으로 올리셨다가요. 살짝 멈추고 버팅기셨다가 천천히 천천히 쿵 떨어지지 않게 내려놓으시고, 자, 이제 가볍게 흔들어서 네, 등 느낌, 자, 발의 느낌 한번 느낌 가지런히 느껴주시고, 자, 이제 반대발 뻗어 올리세요. 나의 왼발을 쭉 뻗어 올려서 나의 고관절, 골반, 나의 무릎, 나의 발목을 수직으로 수직으로 뽑아내면서, 자, 반대쪽 오른쪽 무릎 바닥 꼭 눌러냅니다. 우리 고관절에 집중, 그 느낌 집중하셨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왼발이 오른손 가까이로 가시는 거죠. 자, 발이 어느 정도 다 갔다라고 느꼈을 때 나의 고개 돌려서 나의 시선은, 시선은 왼쪽 손등 바라보시고, 나의 등이 떨어지지 않게 다시 한번 꼭 바닥에 밀착 눌러주시고요. 자, 몸에, 몸에 자극 느끼면서 호흡 천천히 이어가시고, 자, 악어 자세, 아주 든든한 악어백 만들어주세요. 자, 편안하게 들숨날숨. 자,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몸에 집중 후. 자, 두 다리, 네, 느낌 좀 약간 틀려지셨나요? 오른발 왼발 느낌이 좀 차이가 나실 텐데요. 왼발 쭉 올리셨다가 고관절의 느낌 갖고 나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자, 손발 편안하게 흔들흔들. <laughs> 자, 가볍게 우리 골반 자극이 강하실 텐데요. 두 무릎을 살짝 접어서 가볍게 당기면서 좌우로 한번 흔들면서 풀어주세요. 자, 고관절 풀기. 자, 그대로 두 다리 한번 뻗어서 오른발 왼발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주세요. 오른발이 긴 것 같으면 왼발을 살짝 올려주시고, 왼발이 긴 것 같으면 오른발을 살짝 올려서 나란히 나란히 우리 골반의, 골반의 높이, 네, 무게감도 한번 느껴주시고, 자, 발, 다리 살짝 터치하시면서 몸의 자극 집중 키워가시고, 천천히 내려서 나란히 모으고, 다시 손 어깨에서 수평으로 열어주시고, 자, 긴장 이완하시면서 손끝 발끝에 긴장하셨다가 이완 후. 오늘의 자세 악어 자세 둘, 후. 몸의 좌우 귀, 균형 잡아주시고요. 골반 어깨 풀기에 좋은 아사나. 네, 자세. 자, 오른발 다시 올려서 뻗어 올리셨다가 좀 더 집중. 왼발 무릎 바닥 꾹 눌러내시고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발 왼손으로 아까보다는 좀 더 가까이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자, 어깨 눌러내면서 시선 반대쪽 손등 보시고, 자, 몸의 느낌 갖고 호흡 이어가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들숨 날숨. 자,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네, 오른발 수직으로 올리셨다가 살짝 버티기 하셨다가 천천히 천천히 내리시고, 자, 편안하게 손발 흔들어 주시고. 네, 어떠세요? 좀 더 몸이 개운해지시는 것 같으세요? <laughs> 네. 자, 이제 왼발 올리죠. 자, 골반, 골반 꼭 아래로 내려 누르고 무릎, 발목 느껴주시고요. 반대쪽 무릎 바닥 꼭 눌러내면서, 자, 마시고 내쉬고, 자, 왼발이 오른손 가까이, 아까보다는 좀 더 가까이 가겠다 라는 느낌. 자, 시선은 반대쪽 손등 바라보시면서, 자, 어깨 바닥 뜨지 않게 좀 더 내려 누르시고 호흡. 자, 들숨 날숨을 통해서 천천히 몸에 계속 집중하세요. 들숨 날숨. 자, 어깨 허리 좌우 균형 잡아주시는 요가 악어 자세, 전신 스트레칭이다 라고 하시면서, 자, 기쁘게 기쁘게 즐겁게 이제 왼발 수직으로 뽑아 올리셨다가 살짝 버티기 하셨다가 천천히 둘, 셋, 와우 와우. <laughs> 네, 좀 많이 힘든 동작 우리 악어 자세인데요. 자, 두 손도 헤어졌으니까 또 만나보시고, 자, 두 다리 서로 모았다가 살짝 또 열어보시고, 네, 서클 한번 크게 크게 돌려주시고, 오이, 차단 고관절 조심. 다시 들었다가 조심스럽게, 네, 꾹 소리가 나지 않게 으짜짜짜 으라차차. <laughs> 자, 가볍게 도닥도닥. 우리 악어 자세 진행을 했습니다. 자, 편안하게, 자, 살랑살랑. 그래서 왼발, 왼발이면 왼발이면 오른쪽, 오른발이면 왼쪽으로 서로, 네, 서로 반대쪽으로 트위스트하면서 우리 악어의 그런 역동성, 강인함을 한번 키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몸을 돌려서 어지럽지 않게 어지럽지 않게 조심스럽게 일어나 앉아주세요. 네. 네, 오늘의 기혈풀기, 어깨 풀기와 함께 또 우리 악어 자세, 내 몸의 좌우 균형을 잡아주는 요가 동작을 배워보셨습니다. 자, 명상 편안하게 하실게요. 자, 손 무릎에 얹으시고 편안하게 자세, 자, 어깨, 가슴은 넉넉하게. 나의 호흡은 깊고 고르고, 네, 자연스럽게. 자, 내 몸에 감사, 네, 온 우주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호흡 천천히 이어가시고요. 들숨 날숨. 네, 편안하게 들숨 날숨. 자, 마무리는 자, 가슴 크게 공기 들어 마셨다가 후 내쉬고. 네, 자, 깊게 들어 마셨다가요. 내쉬면서 후. 자, 한 번 더요. 깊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후. 네. 자, 손 좀 한번 비워주세요. 네, 손이 아주 매끈매끈하시죠? 자, 이제 이, 이 약손으로 우리 머리는 시원하게, 네, 얼굴은 환하고 밝게, 어깨는 네, 가볍게. 자, 마음은 편안하게. 자, 배심, 뒷심. 네, 자, 팔다리 좀 자유롭게 하시면서 우리 요가 여행을 통해서 멋진 인생, 건강 인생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어르신들 고맙습니다.
Wonder.